제정신으로 근무 시간에 이걸 만든다고? 이 재미있는 걸 아이들만 보고 있었다니.
댓글에 이렇게 분수가 비대를 표현한 거예요.
햇살좌 도대체 직업이 뭐임?
지금 학생이다라는 말이 되게 많이 퍼져 있는데 계속 떠오르고 진짜로 진짜로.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는 똥밟았네가 워낙 많은 분들이 지금 좋아해 주셔가지고 지금 굉장히 핫 이슈가 됐는데 조회수도 조회수지만 댓글이 참 재밌더라고요. 오늘은 댓글 보면서 한마디 하고 싶은 것 이야기들을 그냥 편하게 하는 자리로.
그 우선 단체 샷거 볼까? 목소리 담당 맡으신 성우분들 이름 좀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이름을 공개할 의사가 있어요?
이미 앨범 소개명에
공개돼 있어요.
아, 공개돼 있구나.
저는 햇살좌 목소리를 맡은 레트로봇 애니메이터 권순현입니다.
포텐독에 나오는 배경을 디자인하고 있는 화려한 발재간 언니의 목소리를 맡은 김주리라고 하고요.
메인 댄서 할머니의 목소리를 맡은 선명은이라고 합니다.
승부사 어린이를 맡은 스토리보드 박지연이라고 합니다. 노래, 안무, 보컬 실력, 카메라, 워킹까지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네. 과찬이십니다. <laughs> 제가 연출했거든요.
자랑스러워서.
마음대로 곡했으면 그만 들을 수 있는 법도 알려줘야지.
아, 이거는 제가 한마디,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제가 권하는 방법은 계속 반복해서 듣고 따라 부르고, 이게 계속 반복을 계속 하다 보면은 점점 전두엽에서
죄다 킬링 파트. 이것이 진정한 K-팝. 감사합니다.
진정한 K-팝?
사실 약간 짝퉁 K-팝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K-팝의 요소를 조금 이렇게 차용해가지고 발리우드 팝이랑 조금 섞어가지고.
레트로봇은 진짜 한국적인 거 잘 만드는 듯. 이렇게 한 번씩 SNS에 누가 올려서 포텐 터질 때가 있어.
야, 이거 박수 쳐주고 싶다.
감사합니다.
제정신으로 근무 시간에 이걸 만든다고?
아, 우리 되게 심각하고 진지하게 만들었는데.
엄청 진지한데.
포브스 선정 느슨해진 K-팝에 긴장을 주는 뮤비 1위.
저거
진짜로? 이 재밌는 걸 아이들만 보고 있었다니.
안 보고
아이들도 더 봤으면 좋겠고.
아이들 입장에서는 억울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 본 아이들이 사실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치.
맞아요.
맞아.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보면 어쩌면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더 많이 보셨어요.
외국인 친구에게 K-팝을 설명할 자신이 없어졌다. 자신감? 가지세요! 아, 바닥에 똥 닿을 듯 안 닿는 거 킹받네.
계속 바꿨어요. 춤추면서. 춤을 저렇게 추는데 안 밟을 수가 없어요. 춤에만 신경 쓴 게 아니라 똥 위치에도 신경을 꽤 썼어요.
이제는 1일 3똥이다. 아니죠. 1일 24똥. 1시간에 하나씩 들어야지.
작업할 때 엄청 들었잖아요. 엄청 들어. 지금은 이제 안 그러는데 작업할 때는 진짜 계속 그냥 화장실 갈 때도 계속 머릿속에서 똥, 똥 계속 떠오르고 <laughs> 똥 진짜로.
이거 안무 먼저 커버하는 아이돌이 인류다.
커버한 아이돌 있잖아요.
네, 있어요. 했어요.
동키즈라고. 아, 진짜 잘 추시더라고요.
SF9의 다원이라는 분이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똥밟았네 앨범 사진도 인스타에 올리고.
마지막 분수로 활용 점정.
맞아, 마지막 분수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댓글에 이렇게 분수가 비대를 표현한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그거 말이 되는데?
그렇게 보니까 말이 돼.
그러네. 그러고 보니 비대를 잘 볼 일이 없긴 해요.
안 보이죠?
네, 안 보이죠.
느껴지죠?
볼 수 없죠.
벌써. 만약 푸듀라면 A팀만 모아놓은 것 같은 실력자들의 모임.
A팀이 제일 잘하는 팀.
센터그룹, 센터그룹. 근데 포텐독은 뭐하는 애니길래 이런 노래가 나오나요?
개싸움은.
개들의 내면적 갈등이죠.
<laughs>
세상에는 초능력을 가진 개들이 숨어 살고 있어. 그런 개들을 포텐독이라고 불러. 우린 인간의 편이야.
인간은 절대 개와 공존할 수 없어.
자, 그러니까 개박사 정원석, 우리가 골드팩 막는 것 좀 도와주라. 지금 개들과 인간의 운명이 너한테 달려있다고.
뒤에 분수 나오면서 끝나는 거 약간 옛날에 음중 야외 무대 재질. 옛날 음중은 그랬어.
저분 최소한 90년대생?
진짜 그만 듣고 싶다. 제발 그만 움직여 내 손가락.
조금 편안하게 하시려면 1시간짜리 보시면 됩니다.
한 시간 버전을 보세요.
이거 뭐 뮤지컬 만화인가요?
포텐독을 처음부터 뮤지컬 애니메이션으로 기획을 했던 게 아니라 대놓고 이거 뮤지컬 애니메이션이라는 말을 차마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다면 포텐독은 뮤지컬 애니메이션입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어김떡순부터 알아봤다고요. 포텐독 이번 기회에 더 떡상 가자! 가자!
가자! 똥밟았네 춤을 표현을 할 때 뭐 어려웠던 점.
춤 가이드 영상 그걸 보고 저희가 작업을 한 거잖아요.
네.
원래 animation 작업할 때는 내가 직접 몸으로 움직여보고 작업을 해보는 게 좋은데 너무 잘 추셔가지고 제가 못 따라하겠는 거예요. 거의 영상 보면서 영상 이 프레임마다 키를 한 번씩 쳤어요.
Frame by frame으로.
네, 그 안무가분의 모든 포즈를 그대로 담으려고 노력을 한 거죠.
제작을 해야 되는.
스스로 읽으시죠.
이 성우분 포인트를 너무 잘 살리심. 화려한 햇살이라던가 날 감싸 느에라던가 시선을 느끼 뮤어라던가 걷다 그아 하는 데서 기절함 햇살이 할 때 자아도취적인 느낌을 살리려고 이제 감독님이 이렇게 지시를 했던 것 같아요.
볼 때마다 궁금했는데 제일 처음 춤추는 햇살좌 도대체 직업이 뭐임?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지금 학생이다라는 말이 되게 많이 퍼져 있는데 아쉽지만 학생은 아니네요.
직장인.
전자제품 매장의 직원이고요. 어디에 등장하는지는 한번 찾아보세요.
홍범기 성우님 목소리 맞아요. 홍범기 성우님 목소리 같다는 댓글이 간간히 있더라고요.
선배 불렀어요? 괜찮아, 이리 온.
엄마 딸 어쩌다 이런 자아도취 심한 남자에게 빠진 걸까? 푸사도 진한 오팔님.
푸사도 자아도취나
빠졌대요.
어쩌다 빠지셨죠?
결혼해야지 뭐.
에?
성시경 같은.
성시경 목소리 좀 있다.
목소리 스타일이 부드러워서 잘 자요 그런 목소리.
좀 감당하기가 힘드네. 카드마 카드마 걷다 그아.
이거 잘 쓰셨다. 이제 뭐 자판기처럼 누르면 나오네요. 그 노래가.
걷다 그아.
23초 부분 여기가 제일 좋아. 제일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얼굴과 성격과 목소리 함에 너무 예뻐. 이거 얼굴에 잡티도 없고 눈 알맹이도 초롱초롱. 헐, 언니 춤 미쳤다. 저번 콘서트 티켓팅 너무 몰려서 결국 못했는데 이번 콘서트는 꼭 성공해서 내 최애 현발 언니, 현발 언니?
현란한 발재간.
현란한 발재간 언니. 실물 보고 올 거예요. 언니 실물도 개 이쁜데도 카메라가 잘 못 잡는 거라던데 <laughs> 진짜 실물 한 번만 보고 싶다.
콘서트 때 엄청 밀렸지. 엄청 몰렸지.
다음에 꼭 보러 오세요.
설레 설레 설레. 가실 때 굿즈 사는 거 잊지 마세요.
꼭 한번 봐요 우리. 자, 읽어주세요.
할머니 창법이 레알 중독성 있음.
Direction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냥 할머니처럼 불러주세요 밖에는. 혹시 평소에 이런 목소리를 많이 내세요 혼자?
아니요.
집에서?
집에서 혼자 할머니.
집에서 요리하다가 오늘은 이러면서.
취미가 웹툰 소리내서 읽기.
아,
웹툰에 할머니 캐릭터 나오면은 따라서 할머니 흉내도 내고.
아,
할매 보려고 계속 들어올 것 같음. 유모차 굴러갈 때마다 미치겠어.
그 유모차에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할머니들 보조기 대신.
아, 보조기 대신.
외국에서 보면 깜짝 놀랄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그렇죠.
유모차에는 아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아기가 타고 있는 유모차를 확 밀어버리니까 이런 걸 만들다니.
그러니까 이런 게 한국적인 거죠.
할머니가 메댄 맞죠?
메덴인가요?
메인
메인으로 내세워야죠.
댄서지.
할머니 성큼성큼 성큼 걷다가 이 부분 정말 중독성 있음.
약간 던질까 말까.
아.
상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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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큼.
아니 진짜 시험 보는데 자꾸 머릿속에서 어린이 파트 맴돌아서 미치는 줄 알았다고. 이게 다 나의 까랑까랑한 목소리에 마법. 어차피 센터는 어린이, 어린이 지킴 스밍 달립니다.
캠 중에서 1등 했어요.
감사합니다. 왠지 내가 뿌듯한 느낌. 센터 지키고 말겠어. 저 어린이 레알 트로피칼 사이다 음색임. 트로피칼 사이다 음색. 저희한테 빠져드셨군요. <laughs>
그 레트로봇 유튜브 가면은 활짝송이라고 있어요.
아침 햇살에 활짝.
네.
천생 아이돌이네. 끼 부리는 것 좀 봐. <laughs> 어린이 찢었다. 어린이 고음 가네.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laughs> 아침 먹고 땡 집을 아.
수정이가 소리 지르면 되게 고음으로 막 이렇게 하는 설정 있잖아요. 그거 녹음했는데 진짜 돌고래 소리가 나.
돌고래 소리는 안 들어 지나갔어.
이거?
돌고래 소리는 안
여기까지 댓글 읽기였는데요.
<laughs> 질문, 똥발주 2집은 언제 나오나요?
똥밟았네가 이렇게 이슈가 되고 나니까 슬슬 부담이 되더라고요.
어떤 부담이에요?
아니, 다음에 또 어떤 노래를 만들어야 되나.
그럴 것 같아요.
똥발주 굿즈 제작은
우리 지금 이모티콘 기획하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 카카오톡 이모티콘의 승인을 받을 수 있을지.
다양한 굿즈가 나와가지고 똥발주의 팬들의 그 만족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름 똥발찌냐고.
아니야.
우리 유닛 이름 지어달라고 하자. 남녀노소도 있었고 똥발찌도 있었고 초롱과장님은 저희를 포텐똥이라고 부르거든요.
포텐똥이라니.
포텐똥.
레트로똥.
저희 포텐독과 포텐독의 삽입곡 똥밟았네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똥밟았네 외에도 다른 곡들이 많이 있으니까 찾아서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본편 animation 포텐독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컨텐츠를 또 찍을 수 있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뵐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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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
이 댓글 얘기하기 전에 문명 특급의 예고편 영상 보니까 노래하신 분이 실제 노래보다 한 두 살쯤 더 어리게 노래를 부르셨어요. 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그 제재분도 제대로 쳐다도 못 보고 계속 곁눈질로 얼굴 시뻘개진 상태로 내 심장은 이미 죽어 있더라고요.
긴장이 된 거예요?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아니, 내가 보기엔 그냥 귀여움의 끝장을 보여주겠다 이런.
아, 아니에요.
기척하려고 한 거지, 기척.
아니에요.
욕심을 잔뜩 부린 것 같아.
아, 아니에요.
근데 이분은 누구세요?
제가 궁금하신가요?
네.
다음 편을 제작한다면 그때 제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궁금한데?
여기까지.
수수께끼의 그 남자.